인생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인생은 선택입니다. 내가 정말 풍요롭게 잘 사느냐, 아니면 너무 힘들고 우울하게 사느냐, 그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. 내가 잘 살고 못 살고 지금 현재 가진 것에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선택하기 나름입니다. 우리는 인생은 시간의 연속입니다. 시간의 선택의 연속이고 이 모든 게 우리가 선택하기에 나름에 의해서 정말 즐겁고 기쁜 시간을 갈 수 있느냐, 아니면 근심 걱정에 쌓여서 살 수 있느냐, 이런 삶의 방향도 자기의 선택입니다. 그러면 스트레스를 주지도 말고 스트레스를 받지도 말고 우리가 즐겁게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모두가 당신의 선택입니다. 우리는 가능한 한 스스로 즐겁게 살고 기쁘게 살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스스로 기쁘고 즐겁게 할 책임과 권리가 있습니다. 우리 삶을 내가 이끌고 가는 주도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. 우리는 스스로 사소한 일에 기쁘게 몰두를 하고 그렇게 살았을 때 삶이 아름답습니다. 사소한 일일지라도 기쁘게 몰두를 하고 우리가 열심히 할 때 삶의 보람이 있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. 자신이 선택한 일에 몰두했을 때 자신의 에너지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사람은 내가 가진 능력보다 10배, 100배를 더 발휘할 수 있는 게 사람의 능력이고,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내가 천지창조를 하신 그분의 영향력을 받아서 내가 훨씬 더 많은 시너지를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내가 사랑도 선택할 수 있는 거고 그 사랑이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내 삶은 더 풍요롭습니다. 내가 먼저 주는 사랑, 내가 받으려고 하지 않고 먼저 줬을 때의 그 기쁨, 내가 작은 것이지만 봉투 하나에 그 어려운 분 작은 몇만 원이라도 주머니에 오른손이 모르게 넣어드렸을 때 그 기쁨은 해본 사람만이 아십니다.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도 사랑할 수 있고 선한 영향력을 베풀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런 분들은 내한테 흘러 넘쳤을 때 그 플로어가 다른 사람한테, 이웃에게 흘러가도록 하는 그런 멋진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부터 내 자신을 갖추고 내가 항상 기쁘게 감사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멋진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